자, 여기 아주 당연한 경제 상식을 하나 묻겠습니다. 보통 미국의 금리가 내려가거나 달러 가치가 꺾이면 우리 원화 가치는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당연히 올라가야 합니다. 환율이 뚝뚝 떨어져서 1200원대, 1300원대 초반으로 내려가는 게 우리가 아는 경제학의 정석이죠. 그런데 지금 2025년 12월 대한민국 외환시장에서는 이 상식이 완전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 소식이 들려와도 환율은 1,400원이라는 견고한 성벽 위에 요지부동 서 있습니다. 오히려 시장에선 이제 환율 1,500원 시대가 오는 것 아니냐는 공포 섞인 목소리까지 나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 경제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왜 우리 원화만 이렇게 힘없이 주저앉아 있는 걸까요? 이건 단순히 달러가 강해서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경제 시스템 내부에서 보내는 가장 강력하고도 위험한 비상벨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환율 1,400원 시대에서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법을 완벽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 경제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체온이 40도까지 치솟은 중증 환자와 같습니다. 보통 사람의 정상 체온이 36.5도라면 우리 환율의 정상 범주는 1,100원에서 1,200원 사이였습니다. 환율이 1,300원을 넘어 1,400원에 육박했다는 건 우리 경제라는 환자의 몸에 심각한 염증이 생겨 열이 40도까지 올랐다는 뜻입니다. 왜 열이 안 떨어질까요? 해열제를 먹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첫째, 우리 경제의 기초 체력인 성장 동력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예전엔 수출만 잘 되면 환율이 방어됐지만 이제는 수출로 번 돈이 국내로 돌지 않고 다시 해외 투자로 빠져나갑니다. 둘째, 내수 경기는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몸 안은 얼음장인데 머리에만 열이 펄펄 끓는 기이한 상황이죠. 이건 마치 해열제를 쓰고 싶어도 환자의 심장이 너무 약해 차마 약을 쓰지 못하고 지켜만 보고 있는 의사의 심장과 같습니다. 결국 1,400원 환율은 우리 경제가 스스로 열을 내리지 못할 만큼 취약해졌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이미 환율 1,500원이라는 숫자가 어떤 파괴력을 가졌는지 역사적으로 목격한 적이 있습니다. 1997년 외환위기, 그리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였습니다. 많은 전문가가 지금과는 다르다고 말합니다. 외환 보유고도 충분하고 우리 기업들의 체력도 좋아졌다고 하죠. 하지만 시장의 스마트머니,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의 시선은 다릅니다. 그들은 한국을 선진국이 아닌 여전히 수출에 목매는 위험한 변두리 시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스웨덴이나 일본의 사례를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기초 체력이 무너진 국가의 통화는 한번 방향을 틀면 걷잡을 수 없이 밀려납니다. 1,400원이 심리적 마지노선이었다면 1,500원은 시스템 붕괴의 전조입니다. 우리가 설마 오겠어? 라고 방심하는 사이 시장은 이미 그 시나리오를 가격에 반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환율이 떨어지길 기도하며 기다려야 할까요? 아닙니다. 이 안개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3단계 생존 매뉴얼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첫째, 자산 배분의 다각화. 이제 원화 자산만 가지고 있는 것은 위험합니다. 환율이 1,400원이라 비싸 보이나요? 1,500원 시대가 오면 지금의 1,400원은 기회였습니다. 전체 자산의 일정 부분은 반드시 달러 ETF나 금 같은 안전자산으로 옮겨두어야 합니다. 내 자산에 보험을 든다고 생각하십시오. 둘째, 수출주도 우량주에 주목하라. 고환율 시대에 웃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환율이 오를수록 가격 경쟁력이 생기고 이익이 늘어나는 수출 기업, 그 중에서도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압도적인 우량주를 선별해야 합니다. 환율이라는 파도를 역이용하는 영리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셋째, 가혹한 부채 다이어트. 환율이 높다는 건 결국 고금리 상황이 길어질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내 지갑을 갉아먹는 나쁜 부채부터 정리하세요. 지금은 수익률 5%를 쫓을 때가 아니라 대출 이자 5%를 줄이는 게 가장 확실한 재테크입니다. 여러분, 환율 1,500원 시대는 공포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미리 준비하고 있다면 그것은 오히려 자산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거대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환율이라는 온도계가 40도를 가리키고 있다면 당황해서 뛰어다닐 게 아니라 차분하게 얼음주머니를 준비하고 몸을 추스러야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3단계 액션 플랜을 여러분의 경제 수첩에 적어두십시오. 위기는 언제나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만 가혹합니다. 여러분의 경제 계기판을 매일 확인하며 안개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는 현명한 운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행동하는 투자자로 거듭날 때까지 저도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